키스 크라크 미국 국무부 경제 담당 차관은 11일 현지 시간 한국이 반중 경제 블록 구상인 경제번영 네트워크 EPN나 화웨이 제재 등에 동참해 중국의 보복 조치에 직면할 경우 미국은 한국을 돕기 위해 무엇이든 할 준비가 돼 있다고 밝혔다. 또 전 세계가 중국의 위협과 보복에 맞서기 위해 일어서야 한다며 동맹 및 파트너 국가들의 미국의 강경한 대중정책 동참과 연대를 요구했다. 크라크 차관은 이날 인도, 브라질 등 5개 국가 주요 언론사들과 진행한 전화 간담회에서 미국의 대중경제 제재 및 정책 구상에 대해 설명하며 이렇게 밝혔다. 한국 언론사 중에서는 동아일보가 유일하게 간담회에 참여했다. 그는 미국이 우방들의 미국의 대중정책에 동참해달라고 요구한 것과 관련해 중국이나 미국 중 한쪽을 선택하라는 게 아니다며 선택은 누구에게나 열려있지만 결국 어느 쪽을 신뢰할 것이냐의 문제라고 설명했다. 그러면서도 그는 미국의 우방국들이 민주주의와 인권, 투명성, 지식재산권 보호 같은 가치를 공유하는 국가들이라는 점을 거듭 설명했다. 크라크 차관이 가치와 신뢰를 강조한 것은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는 국가들의 민주주의의 가치를 존중한다면 미국을 믿고 지지해달라는 우회적인 압박으로 풀이된다. 한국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주요 7개국 G7 정상회의 초청 제안을 받은 상황에서 압박과 협력을 병행하며 대중 압박에 한국의 동참을 끌어내려 할 가능성이 높다. 그는 이날 1시간 가까이 진행된 간담회에서 나스닥의 중국 상장기업 규제, 미국 공적연금의 중국 투자 중단, 5G 분야에서 화웨이 제재, EPN 구축 등 최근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추진해온 대중경제정책들을 상세히 설명했다. 크라크 차관은 미 국무부에서 마이크 폼페이오 장관과 더불어 글로벌 경제 외교 및 관련 정책을 총괄하는 핵심 당국자로 꼽힌다. EPN은 크라크 작품이라는 평가가 나올 정도로 그가 주도적으로 추진하고 있다. 지난해 이태호 외교부 2차관을 만나 그 구상을 설명하고 최근 한국 측에 이를 공식 제의한 이도 크라크 차관이었다. 반중 경제 블록 구상인 EPN을 주도하고 있는 만큼 그는 중국에 대해 강경한 태도를 보였다. 이날 간담회에서 크라크 차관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팬데믹 시대에 중국이 공격적인 행보의 수위를 높이고 있다며 홍콩 통제 강화, 인도와의 국경 분쟁, 남중국해에서의 영향력 확대 등을 거론했다. 이에 맞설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우리가 왜 이 수많은 국가들과 EPN을 형성하려 하는지에 대한 이유는 명백하다고 덧붙였다.
EPN의 성격에 대해서는 중국의 공격적인 전술에 맞서 같은 가치를 공유하는 기업들이 연대하는 것이라며 중국을 겨냥한 것임을 분명히 했다. 구체적으로는 코로나19 위기 초기 국면에서 마스크를 비롯한 의료 전략 물품의 확보에 어려움을 겪었던 상황을 상기시키며 예를 들면 의료 장비와 식량, 안보 관련 물품들의 공급망 확보를 위해 협력하자는 것이라고 부연했다. 중국이 보복 조치에 나설 경우 한국 등 파트너 국가들을 어떻게 지원할 것이냐는 질의에는 사드 THAAD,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를 배치한 한국, 중국의 반체제 인사를 노벨상 수상자로 선정한 노르웨이, 홍콩 시위를 지지하는 트윗을 올린 미국 프로농구 NBA 단장 등에 대한 중국의 보복 사례를 구체적으로 나열했다. 이어 중국이 최근 영국 HSBC 은행에 대해 보복 위협을 한 것에 대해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영국을 돕기 위해 무엇이라도 할 준비가 돼 있다고 발언한 것을 소개하며 이것은 우리의 파트너인 한국에도 마찬가지라고 강조했다. 그는 중국은 최근 위협을 강화하며 보복의 각본을 되풀이하려 하고 있고 전 세계는 이런 보복에 질렸다고 비판했다. 또 크라크 차관은 한국은 전 세계의 경제적, 기술적 powerhouse이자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큰 무역 파트너라며 한국과의 경제협력을 강조했다. 특히 삼성전자에 대해선 세계 3대 5세대 5G 관련 기업 중 하나이며 가장 발달한 반도체 생산업체다. 미국에도 대규모 생산시설을 갖추고 있는 훌륭한 기업이라며 이런 관계를 미국은 소중히 여기고 있다고 높이 평가했다. 미국이 중국 화웨이에 대한 제재를 강화하는 상황인 만큼 5G에 강한 삼성과의 관계는 돈독히 하겠다는 뜻이 담겨있는 것으로 보인다.